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아, 이것이 순매출액은 이렇게 해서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매출원가는 이렇게 해서 이루어져서 우리가 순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빼주니까 매출총이익이 나오는 거구나. 이것이 공장에서 이루어지고 생산에서 이루어지고 제조에서 이루어진다 해서 이것을 우리가 뭐라 공장, 생산, 제조에 이루어진다고 해서 제조 원가 명세서에서 여기 발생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그리고 우리가 공장, 생산, 제조라고 나오는 거 있죠? 요 공장, 생산, 제조는 다 몇 번대야? 오백 번대. 오백 번대 제조 원가로 작성하는 거야. 오백 번대 비용이 아니에요. 비용은 팔백 번대 판매비와 관리비라는 것이 비용이고 제조 원가는 비용이 아니에요. 제조 원가, 내가 만약에 보드마카를 만들더라. 그 보드마카에 들어가는 모든 원가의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일 구분 손익계산서가 이거부터가 이루어진 겁니다. 이건 다 어디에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공장, 생산, 제조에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이래서 요게 일 구분 손익계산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구분 손익계산서로 제가 들어갈게요. 여기서는 이 구분 손익계산서. 자, 이 구분 손익계산서는요, 이거는 다 본사에서 이루어진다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원래 연이어서 가는 거야. 칠판이 길면 쫙 내려 쓰겠는데 우리가 칠판이 작아서 내가 요거 나눠서 들어가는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 이 구분 손익계산서를 제가 또 쓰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 구분 손익계산서예요. 우리 배씨가 잘만 지었어도 괜찮은데. 자, 됐습니까? 자, 볼게요. 요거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본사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이거는 재고자산이 아니야, 이 구분은. 자, 이제 우리는 무엇을 만든 건 다 여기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다 했단 말이야. 그렇죠? 자, 여기서 팔 때 뭐가 되겠어? 팔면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하는 게 뭐야? 제품을 만들었어. 여러분들이 지금 사장님이야. 대표이사야. 어떻게 했어요? 만들면 홍보해야죠. 그래서 광고 선전비 같은 게 나가겠죠. 그래서 이게 판매비와 관리비라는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 잠깐 이 구분 손익계산서에서 잠깐 넘겨놓고 제가 옆에다가 놓고 한번 제일 중요한 재고 유형 무형자산을 조금 설명하고 들어갈게요. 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제가 꼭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본화 대상자산. 자, 자본화 대상자산은 세 가지 자산입니다. 재고자산, 그 다음에 네 가지입니다. 투자자산, 그 다음에 유형자산, 그 다음에 무형자산. 자, 자본화 대상자산은 요 네 가지 자산을 우리가 여러분들 우리가 자본화 대상자산이라고 합니다. 제가 재고자산은 제가 빨간색으로 좀 쓸게요. 여러분들 그 요 이유가 있어서. 자, 그래서 이 자본화 대상자산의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있어요. 자, 먼저 특징이 매입의 특징이 있습니다. 매입의 특징은 무엇이냐? 매입, 매입과 구입의 특징입니다. 특징. 자, 매입일 때는 우리가 무슨 색깔 써야 되나, 이거는? 매입일 때는 우리가 재고 자산일 때만 쓰는 용어야. 만약에 재고 자산이 아닌데 매입한다 그러면 안 돼요. 구입한다고 하는 거야. 재고 자산일 때만 매입자를 쓰고 매출자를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매입의 특징이 뭐냐면 모든 어, 매입 시, 구입 시. 자, 매입의 특징이 들어올 때는 거죠. 그렇죠? 매입 시, 말하자면 구입 시 특징은 뭐가 되겠습니까? 여기서는요. 매입할 때 모든 재비용은 모든 재비용은 그 자산에, 그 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자본화 대상 자산에, 자본화 대상 자산에 그 자산에 포함하여 공개합니다. 꼭 포함하여 공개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재고, 투자, 유형, 무형 자산을 매입하고 구입할 때 들어가는 모든 비용은 다 포함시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매입할 때 여기 뭐 참고로 또 좀 별다른 게 있어요. 예외가 있어. 예외가 있어요. 예외가 첫 번째, 우리가 세금과 공과. 세금과 공과 그러면요, 어떤 게 있겠습니까? 먼저 제일 중요한 재산세, 면허세, 그 다음에 자동차세, 그 다음에 변경등기세, 변경등기세, 수입인치세, 가산세, 이런 것들은 세금과 공과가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있겠습니까? 무슨 무슨 법정단체협의죠. 법정단체협의, 뭐 상공회의소협의, 적십자협의 이렇게 있겠죠. 무슨 법정단체협의. 그 다음에 벌금, 폐기물 처리비, 폐기물 처리비, 그 다음에 국민연금, 회사 부담금.
국민연금 회사 부담금 잘 많이 나오니까 좀 해놨어요. 이것이 다 세금과 공과야. 만약에 취득세, 등록세라고 하면 그 자산에 포함시켜. 하지만 면허세, 자동차세, 재산세 그러면 이건 세금과 공과야. 다시 한번 취득세, 등록세는 다 어떻게 포함시켜? 건물이면 건물, 차량이면 차량에 포함시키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요 셋자 제일 많이 나오는 거야. 재산세, 면허세, 자동차세 요 세 가지는 이건 무조건 세금과 공과예요. 이해갔습니까? 세금과 공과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거 빼주는 예외가 하나 있고 두 번째 예외가 있어요. 두 번째 예외가 차량 구입 시. 차량 구입 시 우리가 우리가 차량 구입할 때는 여섯 가지를 매입하거든요. 차량 가격, 취득세, 등록세, 교육세, 뭐, 뭡니까? 농어촌 특별 다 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가 되겠느냐? 이 차량 구입할 때 구입 시 유가증권을 구입 시, 유가증권 구입할 때 구입 시 유가증권은 유가증권, 유가증권이라고 하는 것은 단기 매매증권, 단기 매매증권, 매도 가능증권, 만기 보유증권. 유가증권, 차량 구입 시 유가증권 구입은 구입은 공정가치로 포함시키지 않고 공정가치로 별도 분개합니다. 별도로 분개합니다. 공정가치가 중요한 거야. 자, 공정가치로 별도로 분개합니다. 그러니까 차량 구입할 때는 다 구입하는 거 다 포함시켜. 근데 뭐만? 차량 운반부 들어갈 때 유가증권을 구입하거든요. 단기인지 매도인지 만기도 하는데 제 차는 만기 보유증권을 샀단 말이야. 그러니까 차량 구입할 때 여러분들은 잘, 학생들이 잘 모르지만 차량 구입할 때 차량 가격만 내는 게 아니야. 취득세, 등록세, 교육세, 농어촌 특별 다 냅니다. 그리고 유가증권을 구입해요. 와, 공공기관에서 나오는 공채와 아니면 나라에 나오는 국채 이런 걸 걸 때는 유가증권만큼은 차량 운반구에 포함시키면 안 됩니다. 여기 별도로 처리가 되는 거야. 이해가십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하나 보시면 이게 예외 끝이야. 매입은 그래서 여러분들 무조건이야. 매입은 내가 만약에 상품을 수입했어. 관세 뭘로 분개? 상품으로 분개하는 거야. 이해가십니까? 뭐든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반대로 매출일 때. 매출일 때. 자, 매출은 우리가 매출은 재고자산만 매출이라고 하죠. 만약에 재고자산이 아니면 뭐라 그래? 매각 처분한다. 인도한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매입이라는 단어와 매출이라는 단어는 재고자산만 칭하는 거야. 이해가십니까? 자, 그래서 매각 처분했을 때 이거 매출하고 매각 처분의 특징이 뭐냐, 이거는. 특징은 뭐야? 모든 재비용은 모든 재비용은 모든 재비용은 판매비와 관리비로 별, 아, 별도, 별도 처리합니다. 무조건. 별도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매입할 때는 다 포함시키지만 요거는 반대로 우리가 매출하고 매각 처분할 때는 백 퍼센트 판매비와 관리비라는 팔백 번대 비용으로, 팔백 번대 비용입니다. 팔백 번대 비용으로 별도로 처리합니다. 이해가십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내가 굳이 만들어줬던 이 자본화 대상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내가 만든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재고, 투자, 유형, 무형자산의 이 네 가지 자산을 매입하고 구입할 때 특징이 이렇다는 거. 알겠습니까? 매출, 그래서 우리가 봐봐. 판매비와 관리비가 뭐야? 매입비라는 건 없잖아. 그렇지? 판매할 때 들어간다 이거야. 그래서 이게 판관비가 재고, 투자, 유형, 무형자산에서 들어가는 비용들이 거의 다 여기로 들어오는 거야. 이해가십니까? 만약에 근데 한 가지 우리 배웠던 거 있잖아요. 단기 매매증권 구입할 때 어떻게 했어? 단기 매매증권 구입할 때 단기 매매증권 구, 단기 자산이죠? 단기 매매 구입할 때 수수료 비용 몇 번대야? 구백 번대를 배웠죠? 그건 영업 외 비용이잖아. 재고, 투자, 유형, 무형자산이 아니잖아. 그래서 거기 팔백 번대에 해당하는 것만 들어가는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먼저 알고 들어가 주셔야 여러분들이 하기가 좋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됐어, 안 됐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게 이렇게 가는 거야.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가지고 토대로 가시면 여기 하시는 게 전 좋습니다. 됐습니까? 됐어요? 자, 잠깐 여기까지 하시고 잠깐 십 분간 쉬었다가 또 들어갈게요.